직장인이 된 지 육 개월째. 내 생각보다 직장은 내가 알던 것과는 많이 달랐다. 직장에 있는 시간 동안 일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 내가 알게 된 것 중 하나였다.
진짜 이번에 꼭 성공해야 돼.
어, 단비 씨, 지금 무슨 업무예요?
저 일정 짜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일정.
아, 일정? 아, 맞다, 맞다. 그 일정 다 짜고 그 터키 공장의 재고 수량 한번 파악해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다, 아니다. 그 재고 수량 파악부터 먼저 하고.
팀장님, 여기 터키 공장 번호 있습니다.
아이, 깜짝이야. 그 터키 공장 번호?
네.
아니, 내가 할게요. 응?
아, 제가 좀 바빠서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단비 선배는 기술이 아직 조금 투박한 것 같다. 그리고 꼭 이렇게 티켓팅하는 날에는 더욱더 티가 많이 나는 것 같다.
왕대리, 자료 정리 다 했어?
네, 팀장님 메일 확인해 보세요. 지금 갔을 거예요.
아, 메일? 음. 오. 오.
Seriously?
아. 아이, 그 옛날에 데이터 아깝다고 회사에서 막 유튜브 보고 그랬잖아.
나.
그냥 안 그러네? 응. 끝이야, 끝.
역시 덕섬, 아니 데니얼 대리님은 내공이 어마어마하다. 대놓고 감시가 들어와도 전혀 긴장감 없이 상황을 모면한다. 이런 게 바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아닐까 싶다.
팀장님, 저 보고서 작성한 게 있는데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.
어, 거기다 둬.
네.
역시 팀장님은 아예 자신의 모니터를 못 보게 할 수 있구나. 짬으로 눌러버린 스킬이다.
아, 팀장님, we're in a hurry. 이거 빨리 넘겨야 되는 거예요.
아니,
주식 잠깐 멈추시고 한번 봐주세요.
딴 거 하고 있잖아. 아이, 내가 뭐 맨날 주식만 하는 줄 알아. 많이 바쁜 거야?
네, 좀 많이 급해요. 이거 빨리 넘겨야 되는 거라서.
알았어, 좀만 기다려봐. Hold on.
찹찹, 찹찹.
짬이 정말 무섭긴 무섭다.
은우 씨 지금 어떤 업무 하고 있어요? What you doing? What you doing?
아, 저 단비 선배가 자료 보내준다고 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
회사 짜투리 시간 잘 활용하면 많은 거 할 수 있어요. 생산적인 일 한번 해봐요, 은우 씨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대리님.
그래요. 힘내요.
네. 나도 보고 배운 게 있다고. 이 정도는 껌이지. 폴란드가 뭘 잘 차긴 잘 차네.
그치? 골란 데가 좀 차지? 이거 다 정리해놔. 다 정리하고 퇴근해. 네. 단비 씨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어머, 벌레! 어, 벌레가 있는 것 같았어요. 너무 놀랐어요.
어, 단비 씨 취캐팅 뭐예요? 좋은 거예요?
네?
성공했으니까 좋은 건가? Congrats! I'm happy for you.
선배님 축하드립니다.
아, 이런 미친.
<laughs> 아, 단비 씨, <laughs> 나랑 잠깐 볼까요? <laughs> 가자! 어. 자, 다들 인사해요. 앞으로 우리 팀에서 일하게 될 데니얼 대리예요.
Hi, I'm Daniel. It's a pleasure to meet you. 모두들 잘 부탁드립니다.
뭐야, 대박 존잘. 저 존잘이 우리 팀이야? 미친놈인가?